자, 여기입니다.
여기네요. 야, 여기서?
여기서 진짜 일 등 상품이 천만 원 가량 되는 샤넬백을 추첨하는 장소가 바로 여기입니다.
야, 천만 원짜리 경품주는 회사를 본 적이 없어요, 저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샤넬백만 있는 게 아니에요. 각종 상품들이 어마어마, 총 상품이 거의 이천만 원 됩니다.
아니 주긴 줘도 주긴 줘도 이거를 자기들끼리 돌려서 먹거든 원래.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우리가 온
원래
아, 맞아, 맞아.
거잖아.
바로.
친척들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그럼 그리고 좀 많이 산 사람 주고 이게 될 확률이 없어. 그래서 이런 거는 좀 우리가 좀 좀 깊게 들여다볼 필요가
아니,
어,
있지.
그래서 그래서 미리
의심.
어, 아니 세상 호락호락하지 않아.
바이오 일레븐이라는 드시모네 제품을 그러니까 지금 산 사람들한테, 구매자들한테만 이 기회가 생기는 거거든요. 어, 어,
아, 그렇지.
아,
일단 일단 포장은 그럴싸하게 해놨네.
어, 어. 예. 근데 그게 벌써 또 몇천 명이에요 지금.
어, 일단 포장은 그럴싸하게
몇천
나도
해놨어, 맞아.
명인데.
알았으면 했을 텐데.
어,
아, 부럽다.
아,
야, 일단 들어가면서 우리도 하나씩 하자고.
예.
아, 할 수 있나요? 어, 지금이라도?
될 거야. 형이 형이 얘기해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고 있자.
미안하지만 마감돼.
아, 형이 또 야, 야, 안 돼.
개그맨, 개그맨.
야, 그럼 털털 싹 해서.
개그맨.
그럼 너 안 할 거야? 너 빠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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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너 빠져. 좀 하자.
아, 해야지 해야지.
좀 하자.
할게요, 예.
너 할 거야?
아, 아 들어갈 수 있으면 들어가 봐.
할 거야?
무조건 해야지, 무조건 해야지.
들어갈 수 있으면 들어가 봐.
야, 문 열어, 문 열어달라 그래.
들어갈 수 있으면 들어가 봐.
문 열어요.
빨리 놀러 와 빨리.
아니야, 누르지 마, 누르지 마, 누르지 마,
여기요.
자연스럽게. 경진아, 이럴 때일수록 자연스럽게 해라.
누르지 마, 누르지 마, 누르지 마, 누르지 마.
어깨 펴고.
여기요. 안 계세요?
경진아, 옷
어,
아, 아.
좀 잘 입고 해.
여, 여기, 예.
야, 소개해, 경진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저희가 예, 추첨하러 왔죠?
아니, 혹시 여기가 오늘 그 어마어마한 경품 추첨이 있다라는 바로 지금 그 장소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맞아요?
어, 직원분이시구나.
어,
네, 근데
오.
직원이세요?
네, 저는
어, 저는 개그맨 김완기라고 하고요.
네. 저는 찌니찌니 깽기니.
여기서 뭐 하는 짓이야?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죄송합니다. 예.
근데 여기 아무나 들어오면 안 돼가지고
아, 너
예, 예, 예.
아, 예. 아, 보안, 보안.
미스코리아인 줄 알았는데.
오, 보안.
저희 뭐 써야 되나요? 출입증 뭐.
아니, 아니. 자, 여기는 바이오, 바이오 일레븐이라는 기업 부설 연구소.
예, 예, 기다려요, 기다려요.
바이오 일레븐. 여기서 뭐를 연구를 했냐? 이걸 연구한 거죠.
야, 너무 너 잘하는 거 아니야? 직원 잘하는 거 아니야?
제가 이게 또 우리 후원사인데 제가 바이오 일레븐에 대해서
예.
아, 역시 공부하는 게
검색을 하고 왔죠. 예, 예.
딱 보니까 연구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네, 이분, 이분 성함 먼저 아십니까?
성함까지는 제가.
어마어마한 교수님.
이분 혹시 그 스트레스 씨 아니에요?
어디, 어디?
스트레스? 머리가 많이 빠지신 것 같은데.
아, 스트레스 아닙니다, 형.
많으신 것 같아요.
성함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아, 드시모네 키즈 씨인가요?
성함이, 어.
아니, 키즈는 빼고.
아, 드시 드시 우리말 아니에요?
아, 드시모네.
이탈리아 교수님 성함
성함.
어, 진짜 이름이에요?
아, 성함이 드시모네시고.
예. 이분 full name은 뭐죠?
그거까지.
그거 아, 잘 모르시는. 근데 일단 드시모네 교수님은 맞는 거죠?
네, 맞습니다.
맞잖아요. 어, 제가 그것까지 알고 왔어요.
어.
경품 추첨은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겁니까?
저희 공정한 피씨로 추첨해가지고
아, 피씨요?
아, 피씨는 못 믿는데.
아, 피씨로 그러면
못 믿어, 못 믿어, 피씨는.
직접 눌러보셔도 됩니다.
프로그램이 그런 추첨 프로그램이 돼 있는 거예요?
네네.
그럼 이미 뭐 정해진 거 아니야?
그러니까 프로그램이 짜가지고 이렇게 누르면 몇 등 정해져 있고.
그러니까.
직접 해보셔도.
내가 해보라고? 어, 어우, 회사도 굉장히 이 어떤
안녕하세요.
음.
건강기능식품을 개발하고 연구하는 회사라 그런지 깔끔합니다. 깔끔해요.
이게 뭐야? 나뭇잎은 왜 이렇게 자유생
이게 이제 어떤 그 사생활, 사, 사생활, 사생활 와,
그늘 아니에요, 그늘?
사생활을 위해서.
여기에 김연아 씨 근무하십니다.
음, 자리를 비우셨네.
아,
비우신 분을 얘기하지 말고.
어, 빈자리 많네. 여기 앞으로 형 자리.
음.
여기 경진이 자리.
창가 쪽으로 있어요.
감사합니다.
여기 내 자리.
저 형이 창가 쪽.
창가 쪽으로 좀 높은 직. 아, 그래 형이 있어.
그래, 형이잖아.
알았어 형. 오늘 여기 추첨하는 건 맞습니까?
네, 오늘 추첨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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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여기입니다. 여기.
우와
여기. 야, 샤넬. 야.
우와 우와.
야, 야 오자마자 샤넬 보인다. 샤넬.
나 샤넬밖에 안 보여.
에이, 야, 왜 이렇게 호들갑 샤넬 가지고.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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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샤넬 저기 보이잖아, 가운데.
인지 이거 광저우에서 사는지 항주에서 사는지도 알아야 되거든요.
왠지, 아, 왠지, 왠지 만지기가 겁난다.
아니 근데 진짜 진짜 같은데.
장갑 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게 그래서 보면은 샤넬백이 영어로 번역이 돼 있고요.
진짜인가 봐, 형님. 아, 나 샤넬 조그만한 건 줄 알았지.
그 다음에 일본어로 번역이 돼 있고요.
손바닥만 하고.
요즘에는 한글 번역을 왜 안 해놓는지 몰라 계속. 이거 뭔지 알죠?
공기청정기 아니에요? 큰 거?
공기청정기. 굉장히 우리 이것도 무려 세 명.
와.
이거 진짜 한 백삼십.
야, 근데 삼 등이야, 삼 등.
이게 삼, 삼 등이라고? 일 등이 일 등이 샤넬백이니까.
삼 등이야.
요즘 요즘 인사템 아니겠습니까?
뭐 필요한데.
어? 삼성 건조기 그랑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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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죠?
야.
이거 더 비쌀 텐데 이거?
이백, 와, 이거.
얼마요?
이백만 원이요.
이백만 원이라고요?
와, 갖고 싶다!
아, 뭐 시집 아니고 곧.
잠깐만. 아니 근데 아 지금 여기 뒤에 계시는데 아니 지금 여기 보니까 이 추첨 방식이 뭐 추첨함도 없고 아무 추첨 방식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왜냐면 공정하게 이루어지는 저희가 확인을 하러 왔거든요.
아, 이걸로 수건 말리면은 짱이래, 짱.
네, 저희 공정성을 위해서 부정방지 코드를 구매해가지고 프로그램을 써가지고.
네. 아 해가지고 탁탁탁탁탁탁탁 뜨는 건가요?
네네네.
뒤에 맨 뒤에서 하는 거구나.
보자. 자, 칠 등 백화점 상품권 오만 원권 열네 분에게 드리고요. 혹시 이 안에 직원분들 계십니까?
그럼 있지. 아, 없을 수가 없어.
어, 계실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직원분 나오면 어떡해요? 돈 드려요?
아니, 아니 직원분들도 또한, 왜냐면 직원분들도 또한 소비자니까,
다시 반납이지.
네, 맞습니다.
소비자니까 뭐 저기 몇 명 안 되잖아요. 있어봤자 뭐 현재 한 팔, 이거 얼마예요 지금?
지금 팔백이십만 원, 지금 팔백이십만 원 정도 합니다.
와, 팔백이십.
올랐어, 올랐어, 올랐어. 이거 매년, 야 얘는 얘는 무슨 복리, 얘는 무슨 복리이자야.
팔백이십.
계속 올라.
말도 안 돼.
근데 형님 이거 있으면 결혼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게 와이프한테, 아니 와이프한테 신혼여행 갈 때 항상 사줘야 될 게 이거거든요.
프로포즈 할 때 이거 주면 그냥 결혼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게 이게 그때 제가 십 몇 년 전에 이게 사백 얼마였었어요.
아,
지금 팔백.
아 진짜?
이건
두 배가 또?
가격이 올라요?
그러니까 땅으로 따지면, 땅으로 따지면 강남 압구정, 아니 그러니까 테헤란로, 테헤란로, 테헤란 가만
두 배, 두 배, 아, 가방 두 배요?
끝까지.
냅두고만 있어도 올라. 중고값도 올라. 예, 예.
가방 규제 들어가야겠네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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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고값 다 내려가는데 얘는 올라.
규제 들어가야지.
저희가 하나 살 테니까 어떻게 지금 등록 안 되나요?
지금이라도 이름 하나 살짝 넣어주시면은 바로.
야, 그걸 공개적으로 얘기하면 안 되고.
예?
예?
아니 아니.
아, 끝나면 안 되죠.
선생님, 선생님.
아니 그러니까 얘기를 하는 거잖아.
알려주셔야죠.
지금 해달라고 내가.
이거 한번 부탁하는
어?
이럴 때일수록 진정하고.
거잖아요.
나봐, 얘기가 지금 나왔잖아.
진정. 야, 지금 카메라 돌, 잠깐 꺼봐요.
아니 내가 지금 그래서 물어본 거잖아요.
예, 아, 시켜봐요. 그래.
총 저희 삼천삼백이십이 건 응모해 주셨는데,
와.
삼천삼백 명.
네, 삼천삼백이십이 건 중복 응모하셨고,
중복까지 합치면은 그래도 몇 명일까요?
중복까지 삼천삼백이십이 명.
나 같으면 백 개 사요.
쪼개 사야지.
백 개.
백 개.
백 개 사면
이거 백 개 사면 유통기한으로 먹을 수 있나요? 또 쟁여놓고 먹을 수 있어요?
백 개 사면 잠깐만, 얼, 백,
많이 드시면
천만 원이잖아.
백 개, 백 개 사면 얼마예요?
십만 원씩 천만 원 아니야?
아, 천만 원이 되는 거 아니야?
천만 원?
그, 그렇게 산 사람이 없었군요. 네. 천만 원이야?
아, 아, 그건 아니야.
샤넬백 팔백이십만 원이야, 팔백이십만 원.
아, 너 백 개 산다 그랬어? 그거 아니야? 백 개 해봐.
추천하려고 하는데 한번 어떻게 해보시겠어요?
네네네.
우리가?
네, 한번.
아, 아, 저희가 해서 잘못 뽑으면 누, 무슨 쌍욕을
누르면 돼요? 엔터 누르세요. 엔터?
이거 <laughs> 마우스로 입력 완료만 누르시면
먹으려고. 아니.
그래, 아니 칠 등 정도는 우리가 할 수 있지.
돼요.
그래, 아, 그럼 칠 등부터.
네,
칠 등은
어, 칠 등.
칠 등
경진이가 한번 하자.
음.
칠 등이요?
어.
칠 등은 뭐죠?
백화점 상품권.
백화점 상품권 오만
오만 원.
자, 백화점 어디 백화점인지 중요합니다.
원.
아, 신세계 백화점.
아, 신세계지. 신세계. 신세계는 이마트에서 쓸 수 있다는 거.
어, 현금 교환되지.
제가 누르면은 되나요?
현금, 현금으로 바,
열네 명.
네, 입력 완료 누르시면 돼요.
입력 완료.
현금으로 바꿔도 되잖아요.
음.
자, 이거 누르면 되나요?
네, 눌러서.
예.
너 또 이거, 이거 실수하는 거 아니겠지, 너?
자, 축하드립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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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여러분들께 오늘 드시모네를 구입하신 그 응모를 하신 분들에게 응모 추첨 백화점 상품권 오만 원권 일단 일, 열네 분께 드립니다.
예.
아, 열네 명.
열네 분께 지금 김경진 씨가 추첨합니다.
아,
예.
추첨 해주시죠.
백만 원 돈이구나. 아니, 칠십만 원 돈.
쏘세요!
와, 최첨단이네.
야, 이게 샤넬이라고 생각해봐. 샤넬이라고 생각해봐. 아!
드시모네 큐알코드 이벤트
뭐야?
이거 나오신 분은 샤넬은 아니죠?
백화점 상품권 오만 원권을 가져가실 분은 바로 이분. 아, 아,
아, 칠 등부터 이렇게 쫀다고?
나왔다!
싸늘하다. 자!
어, 같은 사람 있는지 찾아봐봐.
자, 칠 등 백화점 상품권 오만 원. 이분들은 샤넬백을 받아가실 수는 없습니다.
없어요? 없어요?
이제
네.
끝난 거야?
끝난 겁니다.
아.
자, 다음 추첨 가시죠.
네, 다음은
다음은 재훈 형이 한번 해주세요.
제가요?
네.
아, 제가 육 등 할 손은 아닌데.
아, 똥손이에요?
아, 육 등 좀 더 올라가야죠.
십만 원이야, 십만 원 상품권.
좀 더 올라가야죠.
아, 올라가요?
어, 이건 올라가야지. 이 손, 내 손은 좀 아껴야지.
그럼 우리 이번에는 우리 아름 씨가 한번.
그럼.
네, 육 등 신세계 백화점 십만 원권입니다.
대충, 대충 줘요. 이건 빨빨 눌러.
십만 원이면 그래도 본전치긴 한 거잖아.
네.
유산균 또,
야, 사십만 원 산 사람도 있었어.
유산균 또 사 먹으면 되지.
사십만 원.
네, 바, 바로 나옵니다.
절대 본,
네.
바로 나옵니까?
뭐 십 초 나오잖아요.
안 나와요.
왜 그래? 어?
바로 나와요.
진짜 이거는?
네.
바로 나온다고?
왜?
이거 아니 쪼는 맛 안 돼요?
네, 안 돼요.
왜 또 그렇게 했어?
그게 <laughs> 프로그램상 안
안 돼요?
아, 얘는 쪼아놓고 왜?
돼요.
아, 좀 쪼게 해줘.
이상하네.
아, 프로그램상 제, 제가 만들고 온 게 아니니까.
아, 이거 이상하네 좀.
쪼, 아, 이게 약간, 아, 있어봐, 있어봐. 이게 또 음악이 깔려야 돼요, 이게 또.
프로그램이 프로그램이 안 되니까. 네.
아니, 프로, 이건 프로그램 되고.
쪼아주세요, 그러면.
자, 음악.
쪼아주세요. 어.
이게 타짜, 타짜 오에스티거든요.
땀이 났다.
어, 너무 덥네요.
음.
육 등 백화점 상품권 십만 원권.
잠깐만 있어봐.
<laughs>
평경장은 기계역에서 상품권을 뽑았고, 음, 여기서 드시모네를 사면 샤넬백을 준다. 음, 괜찮아. 난 샤넬백만 받으면 돼. 자, 눌러주시죠.
육 등
이만 원!
십만 원권이죠?
원 축하드립니다.
야, 진.
너무 생뚱맞게 나온다.
아. 참고로 그 김혜수 씨의 그 타짜에서 나왔던 별명은 예림이었죠.
이름.
예림이, 아름이.
다, 다음 오 등 뽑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아름이 에어팟 뽑는 거야, 아름이?
네.
에어팟 뽑아봐.
에어팟 네, 다섯 명입니다.
에어팟, 와, 다섯 명이야. 와.
하나, 둘, 셋, 넷. 야, 다섯 명 눌러봐. 뭐 박자를 못 맞춰.
이상하신 분이야. 이거 이상해.
박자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일부러 그런 것 같아.
아, 지금 이십만 원짜리 주는데, 지금.
네, 컴플리트입니다.
아, 이거 이거.
와, 드라이기.
야, 이건 실물로 한번 보고 싶은데 한번 뜯어봐도 돼요?
이거 못 봤어?
아, 뜯어보시면 안
어.
이건 못 봤어?
될 것 같은데요.
구멍 뚫린 거 그 얘기 아니야?
못 봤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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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거, 백화점. 네.
이게 어디서 바람이 나오지? 아, 이상하게 나온다 여기서. 자, 몇 명입니까?
자, 카운팅.
아, 이거 청소기 거기구나.
다이슨 에어, 네, 네 명이요.
네 명. 두 개밖에 없는데 지금?
아, 저기 또 있어요.
아, 저기 있네.
아, 깜짝 놀랐네. 저기 있어요. 두 개 있어요. 예. 네 개. 오, 사,
또 빨리 누르자.
야,
이거 안 해도 돼.
이, 일.
좋겠다. 야, 다이슨.
눌러주세요. 와. 다이슨 에어랩 컴플 이 정도만 가지고 가시면 자기는 이제 이익인 거예요.
이거 얼마예요? 이거 얼마야?
웃으면서 돌아갈 수 있어.
이거 오십구만 구천 원.
이거 얼마? 오십구만 원? 아.
와.
자, 다음 뭡니까?
다음 삼 등 이제 공기청정기 세 명,
됐어. 이제 여기서부터 약간 좀 이제 공정성을 좀 우리가 기여해야 되고.
공기청정기는 제가 한번 할게요.
그래, 그래, 그래.
제가 누를게요.
몇 분?
공기청정기.
세 분이요.
세 분.
야, 세 명이야, 세 명.
공기청정기 저거 누르면 되나요?
네, 이거 화면, 네, 재생 버튼 누르시면.
재생, 재생 버튼 누르면 되나요?
이것도 그냥 바로 띡 나와요?
네.
정말 산통깨들이네.
자, 제가 지금
몇 명?
세 분.
세 분.
공기청정기를 받으시는 세 분은 제일 좋아하는 개그맨이 저로 바뀌어야 됩니다.
자, 미세먼지가 많아요.
아닌가? 나 때문에, 나 때문에, 나 때문에 샤넬백을 못 받았다고 원망하려나?
근데
그럴 수도 있어요.
이거 보시는 분들은 화면이 바로 나온다 해도 자기 이름 확인 못하죠, 지금? 워낙 작아서, 그치? 따로 이게, 이게 바로 알아요?
그럼 이제 불러드리니까
모르지?
조금 보여요.
모를 것 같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차피
와.
딱 이렇게 어, 뭐야. 딱 이러면서 이제 보는 거야, 이제 막.
자, 다음은 삼성 건조기 두 명?
건조기.
네.
두 명은
아.
야, 저것도 두 명이야.
우리가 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하는 것보다는 우리 직원 저기 좀 높으신 팀장님급 대표!
대, 대표님 계십니다.
어?
대표야! 대표야!
네.
아, 대표, 대표에서 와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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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표님은 대표님은 가만히 있어. 대표님은 일 등! 일 등! 일 등만 해.
일 등, 일 등 해야죠, 대표님.
그럼 대표님 아들?
네. 아들.
아들 너와 샤! 와! 대표님 아들이 이 등 하면 뽑자.
그래, 맞아.
네.
자식, 자식 이름 걸고 장난치시는 분은 없거든.
아.
자식 걸고 이거 장난치면 안 되거든.
갑자기 잠깐만 있어봐, 아름씨. 지금까지 우리가 할 때는 안 일어나다가 우리 갈 때 일어나지도 않다가 아들 오니까 일어나네?
도련님 오셨네. 도련님. 도련님이에요?
자, 뭐 누르는 거, 저, 저 삼각형 누르면 돼.
반듯하게 앉아서 해.
자, 본인 소개 확실하게 관등성명 외치고. 안녕하세요. 어느 초등학교 다니는 누구입니다. 시작.
안녕하세요. 조동현입니다.
동현이.
동현이.
네.
그래, 자, 동현이 신의 손이 돼주기 바라겠습니다.
여기 왜 왔어? 여기 왜 왔어요?
여기 놀러 왔어요.
그냥 우연히 놀러 왔는데 하는 거야?
형, 형, 나도 아빠 회사 있으면 이렇게 놀러 가고 싶어.
아, 진짜.
아빠 지금까지 회사가, 아빠 지금까지 회사가 없었어.
좋겠다.
아빠가 너 자랑, 자랑하려고 너 불렀나 보다, 야.
어. 우리 아빠 회사가, 아, 탄광 있었다, 탄광. 자, 넘어갑시다.
우리 아빠 높은 사람이라고.
우울해지니까. 자, 두 명. 하나, 둘, 셋, 넷. 눌러주세요. 와! 고생했어.
잘했어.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윤영 씨.
자, 이제 문제 샤넬백인데 이게 성공했으니까 다음 이벤트도 또 있겠네.
자,
오늘 혹시나 안 되신 분들은 또 다음 이벤트를 기대하시고 어느, 얼마 후에 또 이런 이벤트가 있나요?
야, 응모해야 돼, 응모.
그거는 이제 저희가 또 짠해서 딱 네.
이런 거 해, 이런 거.
빨리 안 하겠다는. 아, 에르메스?
와, 에르메스, 에르메스!
자, 확인해 주세요. 에르메스? 에르메스 나왔어요. 에르메스.
에르메스!
내가 에르메스까지 내가 확보해놨어요. 드시는 분들 에르메스까지 내가 해놨어요.
사야겠다, 사야겠다.
근데 그 대신 이런 조건을 걸면 돼요. 어, 참여하신 분이 만 명을 넘었을 경우에만 간다.
그렇죠.
아.
이런 기획을 할 때 나를 부르라고. 어, 만 명을 넘었을 경우엔 그래야지 무슨 퍼주다가 끝낼 거야? 안 된다고. 자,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자.
팔백이십만 원짜리 샤넬 클래식 샤넬백을 가져가실 주인공, 남자였으면 좋겠다.
아우, 떨려. 네.
저 화살표 누르시면 돼요.
화살표. 아우, 노안이라 안 보여.
천천히 해주세요. 일단, 일단 손 떼주세요.
아우, 너무 작아요. 떨려.
예.
잘못하다가 누를 수도 있으니까 일단 떼주세요. 너무 급하게 하신 것 같은데 일단 손 확인해
아, 아,
예, 밑장빼기 안 돼요.
주시고 장난치시는 거 없죠?
예.
네.
일단은 대표님, 어, 우리 드시모네 이 상품을 사신 분들께 감사 인사를 한번 먼저 드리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나, 예, 예. 그, 아, 유산균의 샤넬이라고 불리우는 저희 드시모네를 항상 애용해 주시고 또 이번 프로모션에 참여해 주신 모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어, 이러니까 뭔가 좀, 뭔가 좀 있어 보이잖아.
야!
그 저희 응모해 주신 모든 분들께 저희가 샤넬백을 드리고 싶지만 그럴 수 없는 점 아쉽게 생각하고요.
아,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없는 말이라도 하지 마세요. 뭘 가지고 싶으세요?
저기,
그런 거 하면 아니잖아요.
영혼이 없으셨어, 영혼이.
저기, 저기 대표님,
이제는 좀 솔직하게 하셔야죠.
영혼이 살짝 가셨어요, 대표님.
대표님, 샤넬.
에이, 그건 아니죠.
자, 바로 일 등 팔백이십만 원짜리 샤넬백을 가져가실 분은 우리 대표님께서 직접 추첨을 한 분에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등 샤넬.
아, 떨린다.
오, 사, 삼, 이, 일.
야.
잠깐, 잠깐, 잠깐.
어, 멈췄어, 멈췄어. 어.
어떤 쪼는 맛을 위해서.
몇 번 갈 거예요, 이런 거. 지금 뭐 바로 누르실 거 아니었잖아요, 지금. 일단 손 떼세요. 편안하게 이제 손 좀 푸시고. 어? 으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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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쓱. 편하게 좀, 네, 편하게 계세요.
찌, 찌, 찌.
편하게 계세요.
자, 오, 삼, 이.
샤넬.
잠깐만요! 자, 하실, 하실 말씀 있으신 분 계세요? 혹시 하실 말씀 있으신 분 계세요?
형님, 한 번 더 하면 제가 때릴지도 몰라요.
아, 내가 떨려서 그래. 내가.
아, 오,
예.
야.
사, 삼, 이, 일, 눌러주세요!
가려, 가려, 가려!
아, 이쪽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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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내가 바보 같아 지금.
야, 그래서 보이나?
아니요, 여기 나오잖아요. 저는 사실 좀 얘기를 들었어요, 대표님한테. 여기 이제 건너편에 어떤 뭐 바이오 일레븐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거기서도 저희 후원사잖아요, 그죠? 백 개 후원사 중에 또 하나의 후원사긴 한데 그곳에서 무슨 경품 추첨 이벤트를 또 한다고 막 좀 한다고 해서.
와우.
음, 바이오일레븐이라고 아마 그 지금 알려진 거는 이제 우리나라 가장 명품 프로바이오틱스
예, 유산균.
유산균.
예.
유산균, 예. 그 좀 이렇게 비싸.
유산균도 명품이 있나요?
있죠, 있죠.
아, 내가 알기로는 그게 그 국내에서 제일 그.
오늘 당첨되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우리 대표님께서도 약속을 하셨듯이 이번에는 진짜 시작이었어요.
네.
시작. 시작이 샤넬백인데 이 차를 뭐로 갈 건가?
다음에는
에르메스까지 얘기 나왔으니까.
아까 살짝
네.
에르메스가 넥타이가 아니길 바래야죠.
나왔잖아요, 그죠?
예, 에르메스가 대표님 뭔가 좀 잘못 알고 계신데 에르메스가
아, 백이겠죠, 백이겠죠. 후퇴는 안 하지.
양말 이런 거.
샤넬보다는 급이 낮아요.
어, 진짜? 가격대가 높지 않아?
낮죠? 아니에요.
아니야?
에르메스 백 엄청 비싸지 않아요?
그래, 천만 원 돈 아니야?
아니에요. 아닌 큰가?
그럼 에르메스가 더 비싸.
에르메스 더 비싼 거 아니에요?
그럼 에르메스가 더 비싸.
아니 형, 샤넬, 샤넬이 더 비싸지 않아요?
뭐야? 에이, 에르메스야.
에르메스 죄송합니다.
정신, 정신 차려.
어, 또 에르메스에게 또 빠른 사과를 우리 좀, 예.
정신 차려, 완기야. 에르메스야, 에르메스야.
제가 이렇게 눈으로 직접 확인을 했잖아요, 그죠?
일단 공정했습니다.
네.
어, 많은 분들께서 이런 유산균계의 명품 드시모네를 이용하고 계신지도 오늘 알았기 때문에 저도 앞으로도 드시모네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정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려면 일단 맛도 좀 보고 우리도 좀 효과도 좀 얻고 우리가 좀 어떻게 좀 해야 되는데 그냥 빈손으로 가는 거니?
예, 예.
제가 봤을 때 이게 세 개가 있잖아요, 지금.
그쵸?
세 개가 있는데.
하나씩.
그러니까 아,
네.
아이!
맞았네. 아, 세
아이!
좋아하는 거야?
맞았어.
지금 좋아하는 거야? 야, 하나 받고 이렇게 좋아할 거면 야, 기다려봐 이 자식들아.
아니, 아, 일단 맛은 봐야 되니까.
예.
십사만 팔천 원입니다.
알았다고요, 좀!
그래서 하나, 이거 하나 먹고 떨어지라고요?
아, 저 양반 진짜.
아, 효과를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나가서 낮술 한잔 합시다, 저랑.
효과를 봐야 될 거 아니에요.